안녕하세요. 평생학교 시청자 여러분, 예술여행 기획자 강정모입니다. 오늘은 영원의 도시 로마로 예술기행을 떠나보려고 하는데요. 이번 여행에서는 바로크 시대 천재 화가 까라바조를 만나보고자 합니다. 사실 로마를 방문하는 여행자들에게 까라바조는 레오나르도 다빈치나 미켈란젤로와 같은 예술가들에 비해 비교적 생소한 이름인데요. 하지만 까라바조는 17세기 로마를 중심으로 이탈리아에서 활약한 바로크 회화의 개척자로 훗날 아르테미시아 젠틸레스키, 조르주 들라트로와 같은 화가들을 비롯 수많은 예술가들에게 영향을 미친 서양 미술사에서 가장 중요한 인물 중 한 명입니다. 먼저 까라바조라는 화가가 얼마나 특별한 화가인지, 또 화가들에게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설명을 드리면, 까라바조는 당시 극단적인 명암을 부각시키면서 사실을 표현하는 자신만의 스타일을 만들고 당대 사람들을 매료시켰는데, 배경을 어둡게 만들고 인물만 부각시키면서 드라마틱한 효과를 자아나게끔 그림을 그렸었고, 빛의 양을 조절하기 위해 일부러 어두운 곳에서 작업을 하고 인위적인 강렬한 빛을 만들어 조명이라는 개념까지 만들어내는 등 누구보다 획기적인 예술가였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빛과 어둠의 극단적인 대비를 만들고 대비를 통해 기쁨, 슬픔, 분노, 고통 등 감정을 표현하는 것에 두각을 나타내었을 뿐 아니라 언제나 살아있는 스토리텔링으로 많은 이들을 자신의 그림에 중독시켰었던 바로크의 시작을 알린 로마 최고의 화가였었다라고 볼 수 있죠. 그의 과장되고 과감한 표현들은 이따금 신학적인 논란을 불러일으키기도 했었지만 논란 속에서도 늘 그의 인기는 사그러들지 않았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사후 그의 이름은 빠르게 잊혀져 갔습니다. 짧은 일생 동안 미술사의 한 획을 긋고 열광적인 추종자들을 만들어내기도 했지만 타고난 거친 성정으로 늘 자신의 명성을 스스로 무너뜨리는 행동을 많이 했었기 때문입니다. 그 비극의 결정판이 패싸움을 벌이다 사람을 죽인 사건이었죠. 까라바조는 그렇게 살인자가 되었고 도망자의 삶을 살다가 한 해변에서 고열로 쓰러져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그때가 고작 그의 나이 39살이었었죠. 그렇게 늘 빛과 어둠을 그렸고 삶도 빛과 어둠의 연속이었었던 화가가 바로 까라바조입니다. 하지만 그런 드라마틱한 대비가 있기 때문에 한편의 강렬한 드라마처럼 작품들을 만드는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여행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선 메트로 A선을 타고 플라미니오 역에서 내리는 순간 우리는 바로 로마의 현관을 마주하게 되는데요. 바로 뽀폴로 성문입니다. 이 성문은 3세기 아우렐리우스 황제 때부터 존재했었고 16세기 초 교황에 의해 지금의 모습으로 장엄하고 화려하게 개축되었다고 보실 수가 있는데요. 과거 로마에 도착했던 사람들은 모두 이 성문을 통해 로마에 들어왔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문을 통과하자마자 바로 왼쪽에 산타마리아 델 포폴로 성당이 보입니다. 예전에 사람들이 로마에 들어와 가장 먼저 들린 장소가 바로 이 성당이라고 하는데, 먼저 까라바조 투어에서 첫 번째 목적지인 산타마리아 델 포폴로 성당은 1099년에 교황 파스칼리스 2세에 의해 건설되었는데, 우리의 방문 목적은 바로 내부에 있는 예술 작품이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성당에는 베르니니의 조각뿐 아니라 안니발레 카라치, 그리고 오늘의 주인공 까라바조의 작품들을 만나볼 수 있죠. 먼저 왼쪽에 위치한 성 베드로의 십자가형 작품을 보겠습니다. 작품은 매우 사실적이고 간결한데요. 흥미로운 점은 우리가 성화에서 흔히 보아온 천사들도 없고 탄식하는 관중도 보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저 순교를 마주한 베드로의 고통스러운 몸과 십자가를 세우는 인부들의 거친 노동만 보일 뿐인데, 마치 충격적인 사실을 클로즈업한 영화 속 한 장면처럼 작품 앞에서 관람객들은 숨을 멈추고 베드로에게 바로 집중하는 모습을 자주 목격할 수 있죠. 이것이 바로 까라바조의 작품이 지닌 힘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베드로는 예수가 십자가형을 받고 난 후에 본인도 십자가형을 받게 되는데, 자신은 예수와 같은 방식으로 죽을 수 없다며 자신의 머리가 땅으로 내려오게 해달라고 부탁했다고 하죠. 그리고 우리는 까라바조의 작품 속에서 반백이 된 베드로의 눈빛을 만날 수 있는데 상당히 강렬하게 느껴집니다. 그러나 육체는 고통에 겨워 비틀리고 있는 모습이죠. 이런 표현은 관람객들이 자신의 몸과 마찬가지의 몸을 지닌 베드로의 고통에 공감하며 인간적인 연민을 받게끔 하기 위함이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중요한 부분인데 작품을 잘 보면 십자가 아래 돌이 하나 보이시죠? 이 작은 돌은 보잘것없이 보이는 평범한 돌이지만 사실은 바티칸의 성 베드로 대성당을 의미하고 있는 돌이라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가 부른 이름 베드로는 사실 반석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훗날 베드로는 자신의 이름대로 교회의 반석이 되죠. 베드로가 순교를 당한 후 바티카누스 언덕 위에 베드로 무덤 자리에 기념교회가 지어지게 되는데, 그 교회가 훗날 기독교 세계의 모든 교회 중 가장 거대하고 의미 깊은 바티칸의 성 베드로 대성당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교회를 나와 천천히 구시가지 안쪽으로 들어가게 되면 다양한 로마의 볼거리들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로마 초대 황제인 아우구스투스의 영묘도 볼 수 있고, 영묘를 지나 동쪽으로 가면 그 유명한 스페인 광장이 나오게 되죠. 아마 까라바조도 과거 칼을 차고 이 뒷골목 어디쯤에서 매일 밤 배회했을 것 같은데, 가능성이 있는 이유가 까라바조의 시절에도 프랑스인과 스페인인들이 거주하는 고급 숙소와 주택들이 이 주변에 즐비했으며 상업적으로 아주 중요한 장소였었기 때문이죠. 아마 까라바조는 이곳에서 부유한 후원자들을 찾아다녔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리고 스페인 광장에서 15분 정도 쭉 걸어서 꼬르소거리로 이동하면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의 원기둥을 마주하게 되고, 또 그 가까운 곳에서 로마의 랜드마크 중 하나인 판테온 신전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주변을 골목골목 다니다 보면 또 큰 성당을 하나 만날 수 있는데, 바로 우리의 중요한 목적지 중 한 곳인 산 루이지 데이 프란체시 성당이죠. 이 성당 안에도 까라바조의 전성기를 알리는 아주 중요한 작품들을 만날 수가 있는데요. 바로 성 마테오를 부르심과 성 마테오의 순교, 성 마테오와 천사입니다. 특히 주목받는 그림은 왼쪽에 위치한 성 마테오를 부르심이죠. 그림은 거리에서 실내로 들어서는 예수 그리스도가 다른 세리들과 함께 돈을 세고 있는 마테오를 가리키는 장면을 그린 작품입니다. 이때 세리들이 입은 옷은 당시 까라바조 시기 로마 사람들이 입던 옷인데, 그림에서 세리 중 2명은 예수를 바라보고 놀라고 있고 나머지 2명은 돈을 세고 있는데 여념이 없습니다. 그리고 마테오로 유추되는 인물이 예수의 부름에 반응하며 손으로 자신을 가리키고 있죠. 이때 마테오를 부르는 예수의 손끝은 우리에게 익숙한 미켈란젤로의 천지창조를 떠올리게 하는데요. 실제로 까라바조는 미켈란젤로를 의식해 의도적으로 이런 손 모양으로 그렸을 가능성이 크다고 합니다. 미켈란젤로 메리시 다 까라바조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던 바로크 시대 회화 천재 까라바조는 시간을 초월해 르네상스 시대의 조각 천재 미켈란젤로를 늘 의식한 것이 아닌가 생각해 볼 수 있죠. 성당에서 그림들을 감상하고 나와서 다음 장소로 향해 보겠습니다. 바로 산타고스티노 성당인데요. 산 루이지 데이 프란체시 성당에서 산타고스티노 성당까지는 불과 200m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산타고스티노 성당에는 성 마테오 연작 이후 까라바조가 한참 전성기를 구가할 때 그린 작품이 전시되어 있죠. 바로 로레토의 성모입니다.
로레토는 이탈리아 중부의 소도시 이름입니다. 이곳에는 기독교 역사상 가장 큰 스케일의 기적이 발현되었다고 하는데 바로 나사렛에 있는 성모와 예수의 성가를 천사들이 이곳까지 옮겨놨다는 기적이죠. 그리고 까라바조는 바로 이 집 앞에 성모자와 이곳에 순례를 온 순례자들을 그린 것입니다. 그림을 보면 성모가 서 있는 집은 로마에서도 흔히 볼 수 있는 평범한 집의 외관이고, 성모는 예수를 품에 안고 고대 벽화에서나 볼 수 있을 법한 아름다운 옆 얼굴로 순례자들을 내려다보고 있죠. 그 아래 무릎을 꿇은 순례자들이 보이는데 그들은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남루한 노인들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고된 순례의 여정을 증명하듯 새까만 그들의 발을 볼 수 있고 지저분한 노파의 머리수건을 보게 되죠. 이때 성모 역시 맨발로 순례자들을 맞이하고 있는데 전통적인 성화에서는 볼 수 없는 모습들이니만큼 당시의 그림은 논란이 좀 있었다고 합니다. 까라바조가 이 그림을 그리던 시기는 1600년 로마에서 희년이 막 지났을 무렵입니다. 사실 순례는 믿음의 행위라고 할 수가 있죠. 당시 사람들은 자신의 집에서 출발해 몇 달이 걸려 로마에 도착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로마에 들어오는 길고 고된 여정에 지저분하고 지친 행색이 될 수밖에 없었겠죠. 아무래도 까라바조는 로마를 거닐며 수많은 순례자들을 목격했을 수가 있는데, 그래서 까라바조가 그려낸 것은 남루한 순례객과 그럼에도 그 앞에 스스럼 없이 나타난 자애로운 성모의 모습이죠. 이 그림은 당시 귀족들에게 논란거리였겠지만 아마도 오랫동안 길을 걸어 로마에 도착한 순례객들에겐 큰 감동을 주었을 것입니다. 자, 오늘 우리는 까라바조의 작품들을 따라 로마를 걸어보았는데요. 까라바조의 작품은 이렇게 여전히 로마의 구석구석에서 사람들과 여전히 숨쉬고 있습니다. 로마의 밤은 지금도 인공 조명이 만들어내는 풍경 속에 하루를 마무리하는 사람들을 비추고 있죠. 어둠과 빛 사이에 서면 삶의 명암이 더욱 두드러져 보이는 것처럼 사람들 모두의 삶에는 각자의 애환이 서려 있기 마련입니다. 아마 까라바조도 이곳에서 그런 풍경을 보았던 것 같죠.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평생학교.